샬롬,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설 조슈아입니다. 음, 제가 유일하게 운전을 하고 혼자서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아, 지금 이 운전하는 시간. 아, 네. 아, 이 시간 동안 어, 하나님하고 기도하면서 또 어, 상담했었던 친구들의 어떤 이야기들을 또 하나님께 다시 되묻고 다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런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어, 어떤 청년이 어, 자기의 진로와 그리고 연애의 관계에 관해서 또 이렇게 질문을 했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을 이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별로 큰 감동을 주시지 않는 겁니다. 음, 그래가지고 제가 어, 또 하나님께서 감동 주실 때 또 자연스럽게 얘기해야 되겠다 하면서 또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또 꽤나 흘렀어요. 그 청년이 여러 가지 문제로 질문을 했었는데, 어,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감동을 주셨냐 하면은 너가 그거 다 얘기해도 그 친구가 네 말 안 들을 거다 <laughs> 이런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오케이. 아, 그래서 아, 하나님, 네 알겠습니다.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어, 그 친구가 지금 내 앞에 있지 않은데 어떻게 그 친구가 나의 뜻을 알려고 노력하는지 모르겠다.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 친구가 하나님 앞에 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 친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 실제적인 핵심적인 요소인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뜨끔뜨끔 하지 않으십니까? 네, 어, 우리 삶이 어, 참 평안하게 잘 돌아간다, 어, 잘 움직여진다 싶을 때는 많은 경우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그렇습니다. 어, 정말 좀 바쁘고 힘들기도 하고 어, 또 스트레스 받는 일도 있고 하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이게 자연스럽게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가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돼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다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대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시는 것을 맛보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 안에 없으면 이것도 불안하고 저것도 불안하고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다 문제투성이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을, 오늘 이렇게 잠 짧게 좀 roughly, 어, 이렇게 대략적으로 이야기하자면은, 거칠게 좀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지 하나님 밖에 있는지를 살피는 것이 먼저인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냐, 지금 어떤 직장을 선택해야 되냐, 어, 그 이전에 내가 지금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됨을 선택하고 있는지, 내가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시, 선택해서 그 하루를 시작하면 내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고 있는지, 이것을 분별하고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모든 일 가운데 우리에게 선한 일로 지혜와 분별력을 주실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음, 이 부분에 관해서 우리가 함께 또 고민하고 생각해 보길 바래요. 사랑을 축복합니다. 샬롬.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